영상이 안, 아.
아, 나야. 유튜브에 나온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준입니다. 오늘은 현재 한국인 레이븐 씨와 고스트를 하겠습니다. 네, 뭐하지? 그냥 안에 들어가면 되나? 어씨.
오!
어, 이거 원래 안 이랬었는데. 쉣! 뭐야 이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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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이상한 거 스폰하는데?
어우씨. 아니 뭐야 저거. 못 죽이나 이거?
아, 아, 징그러. 아, 징그러.
<laughs> 와, 겁나 무섭네 씨. 죽어! 어, 뭐야? 나 왜, 나 왜 해골됐어?
어디야, 스님?
어.
이게 참고로 이거 물 빠지면 죽어요.
나 해골됐음. 내 아이템.
아래?
아, 여기 있구나.
이 아이템 사라진 듯?
아, 여기 있음, 여기 있음.
그걸 뭐냐, 그, 자수정. 자수정인가, 이게?
예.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전화 걸려온다. 네, 바톤. 그리고 손전대.
어, 자수정이다. 자수정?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뭐 있다, 뭐 있다. 더그네. 어우, 씨.
오이씨!
어, 씨. 뭐야, 저거. 죽어!
죽어! <laughs> 다구리, 다구리. 이거, 이, 이, 이성원.
Good boy! Good boy.
그 뭐야! <laughs> 그 보이!
아, good boy. 뭐야, 뭐야.
이거 먹통됐어.
온다, 온다, 온다! Good boy!
야, 이거 먹통됐어!
Good boy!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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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짜! 짜!
Good boy.
Good boy.
왔다. 요쪽.
어디지? 잠깐, 나가는 길이, 아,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응? 아, 여기 아님. 반대쪽임.
반대쪽?
아, 예, 거기, 거기.
여기?
오, shit! 겁나 무서워. <laughs> 아,
아, 역시 이게 공포게임, 공포게임이야, 공포게임이다.
스팀에서 고, 데코리, 아니, 고릴라 태그가 그거 공포게임 된 이유가 있었네.
카드 긁어.
어, 나 이백 원 있네, 이백 원. 그러면 내 카드.
가자.
어, 아니! 안 돼! 레이븐씨! 문 열어주세요! 어, 됐다, 됐다.
아이고! 아이, 껴.
가자. 오씨, 가자.
그 아까 여기, 여기 있던 거.
예, good boy 잡으러 가야 돼.
보이지?
Good boy, bro. 어, 여기 아닌데. Good, 여기 good boy 사는 곳 아닌데.
야, 그 보이 사는 거 여기 나오고, 가보면 나와.
Hello, good boy. Shit. 아니, 왜 이딴 소리가 나는 건데.
뭐야? 돌아왔는데?
어이, 레이븐 얼굴 무서워. 아이씨.
위팡! 야, 여기가 굿보이 집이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good boy. 아, 여기가, 여기, 여기가 good boy 집. Good boy 소리 나네.
야, 굿보이.
Good boy 한판 두자. Good boy, good boy. Nice. 어, 죽었다. Nice.
Nice.
아, good boy easy.
야, 굿보이 easy하네.
그러니까. 아니, 왜 이딴 소리가 나는 건데, 고, 고릴라 태그에서.
야, 야, 파쿠르 잘해야 돼.
왜요? 다음엔 죽음?
오. 어, 다음에 지금.
어. 어, 아무것도 없는데? 어? 안 돼, 레이븐 씨! 어! 어, 살았다.
아이고, 어떻게 살아. <laughs>
어, 무서워, 무서워. 어, 뭐야.
뭐야, 이거.
돌아왔나?
브라운드?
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몬스터가 없어?
야, 우리 good boy 찾아야 돼. 우리 good boy 어디 갔어?
그러니까 우리 good boy, 우리가 good boy를 다 죽여버렸어.
Good boy 멸종했어 벌써.
멸종된 good boy. 아, 이거 이제 안 켜진다. 어, 잠깐만. 레이븐 씨. 자, 갑시다, 다시. 작동 안 된다.
어이. 저, 저 되기나?
네.
어.
Good boy, where is my good boy? 아, 여긴 이제 길이 없는데 더 이상. 안 돼, 레이븐 씨 죽지 마요.
어?
네?
괜찮은데?
나 아주 놀이터였구만.
야, 따뜻한데, 그냥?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그니까, 야, 뭐야, 맵이, 맵이 원래 이렇게 작았나?
어?
아, 아니야, 여기, 여기 통했다.
Hello, good boy. I find you and I kill you. Shit. 어?
왜 갑자기, 씨, 아, 예, 아, 다시 돌아왔다. 반대야, 반대.
아니, 무서워.
쏘리?
아, 도대체 scary 바본이 왜 이렇게, 어?
걱정 마세요.
들어안 돼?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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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돌아왔냐, 이거?
안 돼, 우리가 모든 몬스터들 다 잡았나봐요. Nice, yummy. 어. 아.
아, 아, 내 눈.
근데 이제 뭐하지?
그니까, 할 게 없는데. 어?
왜, 왜, 왜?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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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
아, 시원하다. 문 닫아. 아, 이 시간 끝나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뭐하지?
이거, 이것도 반동이 있다는 걸 보여줄게.
어어어. 나도 해볼래요. 에? 안 되잖아, 이 쓰레기.
<laughs>
뭐하지, 이제?
이것도 반동이 있다는 걸 보여줄게.
광선검. 아이씨, 내놔.
에컴이나 해야지 라고 할 뻔.
에컴이라도 해야지.
아니, 잘못, 아, 장난으로 말했어. 에이.
<laughs>
아, 이거 말고. 이리 와. 어, 야, 이씨.
잘 가. <laughs> 나인즈.
나빴다.
야, 잠깐만, 야, 이거 마인즈 무서워. 야, 잠깐만, 마인즈 무서워.